현재 내 위치 더블유 삼.
점프 소리 들려.
어?
더블유 삼?
아, 더블유 삼.
어?
뭔 소리? 나도 더블유 삼인데?
어디요?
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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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다니는 사람 누구요? 야, 점프, 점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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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난가?
나 아닌 것 같은데?
어, 안녕? 나야, 나야.
나 안
아, 나 어딨어,
나야, 나.
보여?
어딨어?
나야, 나.
어?
나야, 나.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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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야.
아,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뛰지 말아봐, 뛰지 말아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clears throat> 오케이, 바지 다 입었고.
자, 이거 받아, 받아, 받아. 받아, 둘 다 받아.
오케이.
어떻게 받는겨?
이거, 이거, 이거 어떻게 받더라?
그, 탭. 탭 눌러서, 어.
탭 눌러가지고 확인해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해보면,
가자.
오, 개신기.
우리 오자마자 다 만나는 거 실화야?
야, 원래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아, 원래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스폰 위치가 약간 개떡같게 나와.
어, 지,
야, 한국인이면, 아, 이거 진짜 재미없는데.
아, 한국인이면은 편안하게 해주겠지, 왜 그래.
<coughs> 원래, 어, 야, 멧돼지, 멧돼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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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 새끼. 늑대인가? 어, 야, 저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어, 뭐야, 뭐야.
야, 앞에, 앞에, 앞에. 백사십 방향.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늑대, 늑대 잡자, 늑대, 늑대, 늑대.
Hey, hey, hey. Hey, hey, hey.
늑대가 못 오는 데가 있어.
아, 너 혼자야? 혼자.
누나, 누나 봐봐. 저거 늑대 멍청한 게 뭔 줄 알아?
몇 살이야?
나한테 어그로 끌려있거든?
때릴 거야? 안 때릴 거지?
빨리 잡아.
어. 이게 에이아이가 좀 멍청한 게 있어.
안 때려? 오케이, 오케이. 여기 우리 두 명 친구야, 친구.
얘네 물속으로 데려오면 원래 이래.
<clears throat> 같이 놀래?
아, 아, 저, 어,
아, 저 돌멩이, 아,
어?
아, 저 저기 친구 있어가지고 친구
돌멩이를 버린다고?
잠깐만.
있는 쪽으로 가려고요.
잠겼다.
아, 그러면 혹시 시간 되면 유튜브 팔로우해.
네?
알겠지? 잘가, 친구한테.
아씨, 나 돌, 돌 왜 버렸지?
이 후두부, 후두부. 후두부를 패야죠.
잘가.
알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예.
바이.
어, 돌 사라졌다. 어, 이거 돌 못 먹네?
어, 일단 지금 피가 없네. 일단 가자.
어, 큰일 났다.
야, 내가 한 명 보내줬어. 친구 만나러 간대. 저기 저기 보이지, 한 명.
음, 가네. 나무, 나무,
어?
아, 나 돌멩이 없어.
나무, 나무, 나무.
뭐야, 뭐야. 돌멩이가 왜 없어?
나 방금 자, 장난으로 버렸, 던졌는데 <laughs> 버렸어.
돌멩이, 아, 늑대 잡는다고 장난으로 던져가지고 날렸어. 근처에 돌, 아, 돌 있나 없나 확인 좀 해줘봐.
뭐를 내가 근데 한 번도 안 켜봐가지고. 야, 저, 헬기가 뭐 떨고? 헬기 뭐 떨고?
헬기 에어, airdrop.
어? 우리한테 떨굴 가능성 있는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어, airdrop 먹으러 가면 좋겠지? 아마도.
봐봐, 봐봐, 위에 헬기 있어.
아, 근데 airdrop 별로 기대 안 하는 게 좋아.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아씨, 자원 못 캐네, 이러면.
좋은 거 아니야?
<laughs>
야, 뭐야. 완전 트롤이네. 하는 거 없고.
빨리 일이라.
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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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저씨, 나한테 오라니까? 뭐야. 짱투 아,
어, 뭐야, 뭐야. 방금, 아, 저 여기 있구나.
있어. 자원 캐고 있어. 후.
나도 먹해?
난 돌멩이 캐고 있어.
어, 나 돌 못 봤는데?
어, 야, 총 쏜다.
야, 뭐야?
아, 저 그거야. 주몽이야, 주몽.
이거 어떻게 못 싸워, 쟤네랑?
저 화래미종 주몽이라서 근접으로 가가지고 패면 돼.
어, 야, 밖에 앞에 있다.
아, 아, 네이건이.
아니, 씨. 이렇게 뉴비를 죽인다고?
뭐야?
아, 이렇게 뉴비를 죽인다고요?
에프일.
저 양아치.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똑같은 데서 태어남.
말이다.
더블 사. 너는?
난 아니야. 나 아이사.
아이사?
나, 나 말 타고 갈게. 나 말 있거든? 기다려.
아이사?
나, 나 케이투.
개머네.
만나자.
어, 뭐네?
누가 나 쏜다 또.
누나 에프일 누르고 K 쳐봐.
애플 킬. 어, 됐다.
와.
나이스. <clears throat> 부활.
어디서 나왔어?
음, 나 티투.
어, 티투네.
한 번 더 할래.
나 엘사. 가깝네. 나 조금씩 감, 글로.
엘사라고?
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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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사.
나 엘사. 이사. 나는 천천히 감.
이사?
어, 나는.
아, 이사 어디야? 너네 둘이 가, 가깝다는 거지?
좌측. 응.
음, 그쪽이라는 건데, 어, 키를 쳐도 자꾸 안 되는 것 같아.
나는 파면서,
살짝 당황했어.
야, 무슨,
돌아왔어.
하이 스프.
얼른 와. 빨리 와, 스프.
어떻게 들어가노?
야, 자원이 무슨, 이렇게 많이 들어와? 아씨.
후.
어떻게 들어가노?
전 많이 들었네.
야, 우리 안 되겠다. 오늘 총 만들어야 돼.
아니, 어떻게 들어가냐고요.
러스트 들어가세요.
그거
러스트 들어왔어.
그래?
전체에 내가 코드 보낸 걸로 친추 거세요. 저 뭐야?
코드를 어디서 쳐?
야, 하늘에서 뭐 떨어져.
Airdrop이겠지.
그거 정의가 빗발치는 거임.
아, 뭐.
정의가 빗발친다.
야, 티삼에서 뭐 떨어지는데. 아, 티삼에서 내가 바라보는데. 핑 찍은 데서 뭐 떨어져. 저 못 먹지, 우리는.
<clears throat>
먹으러 수 있는데, 가면 죽을걸?
아마도?
어떻게 들어가?
그냥. 친추 걸어.
뿌숑, 빠숑, 뿌숑.
아흥, 아흥.
친추는 어떻게 거노?
칭, 스팀. 친구 창, 친구 들어가면 친구 추가 이거 있어, 대기랑.
누나 그쪽에 나 있거든?
누구한테 걸어야 돼?
아무나. 내 걸로 물어.
시안한테 걸어. 시안? 어. 나는 의외로 팔 기가도 러스 체제생 하니까 잘 들어간다. 행복해, 너무.
음, 네, 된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팔 기가로 안 들어갈 리가 없어. 내가 사 기가로 돌렸었는데. 엄청나게 힘들긴 했지만.
뭐 혹시 사 기가야?
지금은 아니고 옛날에 말, 옛날에 말했겠지.
친구 추가.
이거 그러면 친추
아, 스프.
어?
받았거든? 그럼 서버 접속해서 들어가서 뭐 친구가 플레이하는데 같이 하기 들어가면 돼.
어?
아, 나무 그만 캘래.
사스프로 보면 있을 거야.
참고로 여기 다 브라질 닭이어가지고 싸운 건다.
엥?
얘한테 가가지고 두들겨 맞을 수도 있어. 진짜야?
오, 돌. 칠십오 개. 이러면 뭐 지- 조합할 수 있지 않나? 조합 어떻게 하지?
어, 그거 Q.
조합 Q 눌러봐.
Q 누르면 만들 수 있는 것들이 있어.
모닥불 만들 수 있고, 칼, 나무 화살.
활은, 활은 천 필요해.
어,
활은 음, 좀 필요하고.
목재랑 천으로 조합이거든. 예, 천은 대마나 섬유 하면 어,
아니면 밧줄 갈거나.
여긴가? 뉴비 보호 서버?
응.
어 맞아 맞아. 내 뉴비 보호섭 아니거든 솔직히. 뉴비 벌써 죽였거든 우리 다.
아, 그래?
어, 우리 세 명 다 죽었어 지금. 오자마자 오 분 땅에서
아, 여기 뉴비 보호 서버 절대 아니야.
뉴비를 잡는 서버지.
다 죽었어. 진짜 다 죽었어.
그냥 느낌상, 아니, 느낌상 내가 봤을 때 레이드 하면 애들 다 올 것 같긴 한데.
레이드가 뭐야?
<coughs>
말했잖아. 그러니까 이게 딱
레이드 아까 말했잖아. 그 오일 리그나 레전드 리그로 가면 그 있다고.
다 쉽게 설명해 줄게. 그냥 이제 막 건물 있을 거 아니야.
어.
엄청 막 이제 막 파밍도 엄청 잘 돼 있는 그런지. 그거 이제 파티가 그거를 뚫어서 터는 거야.
아.
그럼 이제 털리는 쪽은 막는 거고. 그렇게 하는 거야. 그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야.
어, 여기 Alt 눌러지는구나. 이제 알았네.
아, 쉽게 말해서 진짜
왜 이렇게 가래가 <clears throat>
다들 어디에 있어요?
저요?
들어가고 있어요?
저 에프 삼. 에프 삼에서 지금
누나 G 누르면 다 나오잖아.
야, 완전 나랑 반대인데?
어, 잠깐만. 나도 거의
<clears throat> 말은 어떻게 타?
E 내리는 건 스페이스.
말 이.
에프키 아니었음?
아, 아쉽 에프키 아님.
오호.
아, 에프키였으면 편했을 텐데.
아이, 너무 날로 먹습니다.
오호.
<laughs> 배그야 배그?
아깝구만.
아씨, 언제 가, 거기를. 야,
아니야, 내가 갈게. 올- 올려주마. 내가 가면 되지 뭐.
야, 너네 여기 있지? 나 여기 있어, 지금.
아, 내가
계속 로딩만 하는데.
아, 뭐야, 이거.
내가 가면 되지. 나 천천히 갈게. 파밍하면서.
근데 이거 맵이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맵은 원래 똑같나?
맵은
원래 맵은 다 똑같은데 크기에 따라서 다른 거야.
음, 아니죠.
돌이 안 나오네. 말이랑 돌만 뜨면 바로 갈 수 있는데.
돌은 왜?
돌이 있어야 도끼를 만드니까.
음.
도끼랑 그게 있어야 파밍이 더 잘 되고. 야, 와서 빨리 씻어! 그러지 말고. 씨, 존나 안 씻네. 더럽게, 씨.
에휴.
이걸 슬리핑.
오케이, 돌.
여긴 어디? 앞에 사람이 있어요.
사람 있다고요? 님 지금 어디 있어요?
나 쏜다.
그, G, G 눌러서 몇에 있어, 지금?
나 쏜다. 큐 파이브.
큐 파이브? 엥? 나랑 가깝다.
Q 오면은 Q 쪽에 사람이 있다고요?
근데,
아, 큐?
안녕하세요.
근데 가면 죽을걸?
<clears throat> 큐 오? 큐 오가 어딨지?
지금 내 앞에 두 명 있는.
어? 야, 나 글로 안 가야겠다. 고마워. 글로 안 갈게.
<laughs> 이렇게, 이렇게 습,
어, 큐 오에 두 명이 있다는 거는, 아, 저쪽으로 오겠네. 아, 그럼 나도 저쪽으로 가면 안 되겠다.
나는, 나는 스프를 제물로 바치고 안전하게 살아남겠다.
음, 아무튼
우리 어디서 만날래? 제이 육?
마이크, <clears throat> 마이크 설정 어떻게 하지?
몰라.
몰랑.
어, 말, 말, 말 타고 하네. 누구야?
어, 방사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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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사능. 엄마, 엄마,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잘못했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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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뭐야, 언제 저기까지 갔어?
안녕하세요.
저 쏘지 말아주세요. 쏘지 말아주세요.
저 죽으면 갑분싸.
예, 예.
십 인정.
어.
기다리세요.
오 인정.
아, 저 잘못했어요.
안녕하세요.
오.
뭐야, 이거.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왜?
어, 참 주셨어.
이거 먹으세요.
어, 감사합니다.
오, 약, 약 얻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팔로우랑 알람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laughs>
그 말했다 뒤질 것 같아.
여기 방사능 제약할 때 먹는 거예요.
어, 뭐야, 방사능. 방사능 뭐예요?
물도 좀 드세요.
정사신.
방사능? 말 그대로 방사능 피다는 거지.
어, 감사.
어.
약 있어요.
혹시 저, 이거 말 몇 명 탈 수 있어요?
말 한 명.
한 명밖에 못 타가지고.
말은 최대 한 명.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어, 뭐야?
네, 네.
예.
굿바이.
예, 살았다.
음, 먹을 게 없어가지고 아사하려고.
아, 님들 저 갑자기 부자 됐어요.
어?
이게 뭐야, 나무를 뭐, 천칠백팔십삼 개를 주는 게 어딨어? 야,
원래 그래서 주는 거야.
근데 그만큼 이 섭이 파밍이 쉽- 쉽다는 거야.
야, 나,
나였으면 안 줬어. 그렇게.
이랬는데 죽으면 나 진짜 운다.
어? 뭐지? 나 왜 러스트 튕기냐?
아니, 러스트 원래 나무 많이 줘.
잠깐만, 그러면 한번 조합을 해볼까?
<clears throat> 러스트 문제 있나 지금?
아니?
아니, 문제 없어요.
최적화를 좀 해야겠다 우선.
그거 사양 다 낮춰 그냥. 나도 다 추구하고 있어.
오, 야.
근데 램이 십육 기가인데 딸리네.
원래 패션은, 패션의 완성. 아이템.
아, 확실히 공식 서버 하다가 여기 오니까 렉이 없다.
십육 기가 램이 딸려.
어, 활 만들 수 있다. 사냥용 활로 사, 뭐지? 사람 죽일 수 있어?
조심하세요. 곰이에요.
어, 어.
곰이야, 곰이에요. 조심하세요, 뒤에.
어, 비행기다.
에?
이거 연료 있으면 탈 수 있는데.
아, 아, 곰이 어딨지?
뭐야, 저거?
저, 저, 저 활 좀 만들게요.
아, 근데 내가 아직 헬기를, 내가 아직 헬기를 탈 컨트롤이 안 돼서. 헬기 타고 갈 수 있는.
아, 그 헬기 그거 운전 힘듦.
그러니까 급조 헬기가 좀 힘들다고 들어.
급조 헬기는 힘들고 그냥 헬기 그 아, 뭐라 해야 되지?
뭐야.
전투 헬기, 아파치 그런 거?
음, 전투 헬기 아, 약간 그런 건 편하고.
활, 활. 나무 화살.
네, 방송 보면 진짜 잘하던데 운전. 하긴 고인물이니까.
지금 화살 만들고 있거든?
여기도 있나?
아까 그분 어디 가셨다?
누구요?
스크랩.
누구요? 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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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상점 말한 거야, 상점.
아니, 아니, 저분,
상점 상점은 어디 가든 다 있어.
스크랩 상점.
저분 나 말 걸었어.
곰 잡았어요. 저거 먹어요.
뭐야? 어. 사, 일, 오, 구, 십,
내일 할게.
우와.
총 열두 개 있는데?
이게 뭐야? 우와, 곰이다. 오.
꼬만데 진다?
애 곰 죽었어.
죽었어? 그거 돌멩이로 찍어서 고기 얻어.
그거 체력 얼마나 남아있어?
난 러스트를 안, 하- 안 하고 있는데 왜 하고 있다고 뜨냐?
에이.
<clears throat>
고기 어떻게 먹어요? 고기.
고기 익혀야 돼요. 모닥불에 넣어가지고.
그거 구워 먹으세요. 구워 드세요.
그거 안 익히고 먹으면은
모닥불 만들어서.
식중독 걸려요.
아까 그 나무 줬던 거 먹어요.
지금도 열심히 피다.
식중독까지 아니고. 나도 아사하겠다.
아니 계속 플레이 중이래 러스트.
난 사막에 있어서 아사할 일 없는데 선인장 씹어먹으면 돼.
오.
헉, 말이다. 오케이. 오케이, 안 죽어 이러면. 안 죽죠?
아니면 아, 이...
정신 나간 짓을 한번 해야겠구만.
자꾸 왜 데드 존을 알아보질 못할까?
뭐야.
앙, 스크랩, 기모티.
어, 나 모닥불 만들었는데. 여기다 펴야겠다.
스크랩 많이 많이 모아놔야지.
어? 저 모닥불, 모닥불 만들었는데. 그치?
설치하면 되지.
자, 가볼까? 여행을 가볼까?
서?
베이스 펀치.
엥?
응? 말 어디 갔어? 오케이, 말. 말, come here, horse. You're my dick.
말고기가 남자한테 그렇게 좋다던데.
님들, 방송 중이에요.
Yes, my dick. 어?
아, 제가 뭔 말 했나요?
됐다.
아, 지금 방송 중이에요?
네.
헐.
여기.
몰랐어.
아, 급발진 할라 했는데 안 되겠네.
아, 다행이다. 더 심한 말 뻔했는데, 지금. 다행이네.
휴.
급발진 온.
어, 예, 예, 예. 물 마시고.
어?
오, 야, 야, 야!
왜?
<laughs> 저, 저 실수로. 다시. 아이고.
나, 나 잠깐 컴퓨터 재부팅 좀 할게.
아이고, 이런.
오케이.
이거 물을 어떻게 마시죠?
물이요? 물 마시, 뭐, 뭐.
물 그거 들고 좌클릭?
우클릭?
아, 좌클릭.
좌클릭이
순간 좌우가 헷갈렸어.
아, 길가에 버려진 쓰레기 없네.
이거 안 마셔지는데. 뭐지?
아, 그거 혹시 수통 아니고 그거 아니야? 그 뭐야?
작은 물통. 작은 물병.
작은 물병은 그냥 뭐야?
물 있어야 되잖아.
들고 먹으면 돼.
물이 없나 보다.
거기 물 아래 뜨잖아.
그 물 있으면,
아이고, 아래 뜨잖아. 몇 밀리리터.
어, 물 있으면 몇 리터 있다고 떠.
어, 예.
어, 아, 여기
없어, 없어. 물이 없어. 자, 이거 먹고.
어디로 가야 되는가?
어, 개맛있게 먹네.
나는 조금씩 파밍하면서 가는 중.
이거. 예. 예.
슈퍼마켓.
오.
카드키. 여기 있다. 초록키 카드?
조심스럽게 먹고.
자, 여러분들 오이십사에서 모입니다.
<clears throat> 어이, 뭔데? 라이트 길게 주시라. 사람 있다. 사람 있어요, 사람.
사람 있으면 막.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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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clears throat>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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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아, 뜨거.
어, 놀랐네, 씨.
어, 저기 사람 있었는데. 어, 사람 온다.
도망쳐.
나 활 있어. 나 활 개잘 쏴.
근데 쟤네 총 있으면.
아, 여기, 여기는 현실하고 다르기 때문에 활만 잘 쓰면은 에이케이쯤이야.
괜찮아, 초. 어, 어, 저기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아이, 간다. <laughs> 저거 사람 잡으러 가는데? 이렇게 챙기고.
뭐야, 저거.
존마탱. 맛있어?
오케이.
어, 줄이 뭐야, 저기?
음식. 물이랑 사과.
아, 미라네, 미라네.
아, 템주네?
아, 여기가.
뭐야, 저 사람, 어? 사람 한 명 더 온다.
오! 아, 나 진짜. 아우, 미라 진짜.
야, 내 쪽에 사람 짱 많아.
어, 이거 재밌네. 응? 재밌어, 아주.
러스트? 러스트 재밌어.
총을 쏘냐?
야, 저 사람 개착해. 만난 사람마다 템 줘.
난 만나는 사람마다 나 죽이는데?
<clears throat>
약간 하자 있죠.
음. 켜기. 먹는 소리 너무 리얼한 거 아니야? 누가, 누가 고기를 쩝쩝하면서, 쩝쩝하면서 먹어? 아, 야, 야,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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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신입인가? 자네, 신입이야. 신입이야. Yes. 어허, 이거 내가 구운 고기니까 이거 먹지 말고 있을게. 원래 신입은 먼저 나무를 구해와야 돼. 응. 아니면 나 옷 좀 주시게. 아이고, thank you.
어, 컴퓨터다.
입을 수 있는가? 오! 오, 오. 오! 좋아, 좋아. 나 옷 처음 입어봤어.
처음이라고?
원래 처음인 척 하는 거야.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제가 생각이 짧았습니다. 생각이 짧았어요.
좋아. 이쁘게 생겼구만.
오케이, 도끼. 나이스, 도끼.
아니, 말 안 하고 있어. 나 혼잣말 하고 있어.
응? 나도 말하고 있잖아.
아니, 아니, 사람들, 사람.
아, 난 또
너 군고기 익히고, <clears throat> 숯을 좀 넣고, 이렇게. 애기. 에이, 옷 입어, 옷 입어. <clears throat>
칼이다. 필요 없는 게 뭐 없나? 음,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오. 사람 되고 있어. 어, 저 탈수인데.
이렇게 우리한테 베풀었다가 나중에 우리한테 더 털리면 무슨 느낌일까? 짜릿하다.
먹기. 어, 깜짝이야.
어, 어, 나이스. 마침 먹을 거 없었는데. 잘 됐다.
<clears throat> 익힌 말고기. 오, 야, 배고프면 최고인데 먹, 물이 없어. 나도 이거.
탈수는 버틸만 한데. 좀.
예.
전기.
할로윈 사탕은 먹으면 뭐가 좋아? 수분 채워주나?
아니, 체력이랑 칼로리 많죠.
아, 금속 파이프? 이게 뭐지? 뼈화살, 사냥용, 나무 헬멧?
오, 구글.
어, 감사합니다. 야, 너무 이렇게 베풀어주니까 이거, 이거 게임이 너무 쉽잖아.
난 열심히 파밍. 거절해야지, 그러면.
하지만 원래 이거 뽐뿌할 때 다 빨아야 돼.
아니, 어차피 나중에 다 우리가 털어야 할 사람들이야.
야, 저분은 안 털어도 될 것 같아. 내가 닉네임도 외워놨어, 에스오티.
아니야.
근데 에스오티는
에이, 그렇게 정을, 안 돼, 안 돼.
아니야. 안 돼.
우리 온 이상 다 적이야.
아니야. 에스오티는 저게 아니라고. 에스오티는 살려도 되잖아.
에스오티?
자.
그래, 에스오티만 그럼 살려주자. 뭐지?
하.
야, 할로윈 사탕 이거 완전 많은데?
난 안 떠. 나 필요한데.
할로윈 사탕 지금 이십 개째.
이거 Rust 말하는 거
위키.
나 지금 이제 길 따라서 갈게.
위키.
너한테, 시연. 어, 말하는 거 브이키야.
<clears throat>
음.
음, 맛있다.
최적화를 사양을 다 낮음으로 해야 되나?
오! 헐. Nice. 나 그거 떴다. 방사능복. 오, nice.
내가 아까 어디다 설치해놨더라? 내 화로가 어딨지? 음. 팔 등?
나 그거 얻었어.
어? 나 팔 등이야.
오.
어, 뭐야, 이 사람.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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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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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거 약간 길거리 farming이, farming은 좋다.
<clears throat>
길거리 farming이.
Don't shoot, don't shoot. 쏘지 마세요.
쏘지 마세요.
오, 화살!
난 연구팀 직원입니다.
Nice. <laughs>
개쫄랐다. 개쫄림 인정?
개꿀림 인장.
뭐야, 갑자기 와서 총겨놓. 근데 알아요?
그거,
아까 저분이 저 죽였어요.
<laughs>
님 저분 못 이겨요? 이길 수 있죠?
음흠.
아유, 저 사람들, 저 사람들, 저 말 타고 다니는 사람들. 아주 문제야, 저거. 아휴, 깜짝 놀랐네.
시야 먹을 거 많아?
먹을까? 좀 있어.
어. 아, 좀 이따 말, 넌 도착하면 말 죽이면 돼.
<clears throat> 어, 뭐야.
말 죽여서 고기 뽑아야지. 나 지금
잔인한 놈.
조금씩 너네 가고 있거든?
물 마시고 싶어.
응? 호수 있잖아.
물 있으신 분 있어요, 물?
호수 없어? 호수 주변에? 너, 너 주변에 사람들 많아?
어, 이거 다 착한 사람들이야.
음. 근데 갔는데 갑자기 나 죽,
이제 우리도 슬슬 떠날 준비를 해야 돼.
갔는데 갑자기 나 죽이는 거 아니겠지?
안 죽여. 야, 야, 근데 오는데 조심해야 돼.
사람이,
여기 말 타는 사람도 두 명 있거든? 근데 저기 저 사람들 왜 계속 안 가고 저기 저렇게 있어요? 또 온다, 또 온다. 말 탄 사람. 어? 어, 물이다.
와우. 활 개좋네?
물 드실래요, 물?
나 물 꽉 찼다. 오케이, nice.
아, 진짜요? 저 물이 없어. 아, 그래요? 근데 저 사람들 무서워요. 저 사람들 사람 죽일 것 같아.
좀 있으면 제 친구 오는데. 흠. 저분들 아직도 있네. 아니, 여기에 말 탄 사람들 계속 있어. 무섭게 시리. 오, 오.
어, 나 글로 가면 안 되구나. 일로 가야 되구나.
이거 뭔 아이템.
오케이, 식량 상자.
저거 뭔 활이지? 신기하네. Compound bow. 금속조가 필요하는구나. 밧줄이랑.
나 일단 나는 기름이랑 원유 같은 거 지금 다 모으고 있거든. 그래서
뭐야, 뭐야.